오늘은 2024년 9월 17일 한가위 명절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주의하여라. 모든 탐욕을 경계하여라. 아무리 부유하더라도 사람의 생명은 그의 재산에 달려있지 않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다. 어떤 부유한 사람이 땅에서 많은 소출을 거두었다. 그래서 그는 속으로 내가 수확한 것을 모아둘 데가 없으니 어떻게 하나 하고 생각하였다. 그러다가 말하였다. 이렇게 해야지. 곡간들을 헐어내고 더 큰 것들을 지어 거기에다 내 모든 곡식과 재물을 모아두어야겠다. 그리고 나 자신에게 말해야지. 자, 내가 여러 해 동안 쓸 많은 재산을 쌓아두었으니 쉬면서 먹고 마시며 즐겨라. 그러나 하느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어리석은 자야, 오늘 밤에 네 목숨을 되찾아갈 것이다. 그러면 네가 마련해 둔 것은 누구 차지가 되겠느냐? 자신을 위해서는 재화를 모으면서 하느님 앞에서는 부유하지 못한 사람이 바로 이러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너희는 주의하여라. 모든 탐욕을 경계하여라. 한가위입니다. 하늘의 달이 떠오르고 결실로 온 세상이 가득한 날에 오래전부터 사람들이 모여 노래를 부르며 놀았다고 합니다. 누구는 한가위의 의미가 그렇게 큰 잔치로 여기기도 하고 또 한가한 시절의 중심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아무튼 가장 화려하고 가득한 생명의 날임은 분명합니다. 이날 우리는 차례라는 예절을 통해 이 시절을 허락해주고 있게 해준 조상들을 기억하며 함께 하루를 보냅니다. 그야말로 산자의 축제만이 아니라 산자와 죽은 이가 어울려 보내는 가을의 좋은 날입니다. 너희는 주의하여라. 예수님의 메시지를 하나로 정리하면 사랑하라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런데 주님이 우리에게 조심하라고 하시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습은 옛날 하느님이 모세에게 당신을 알려주시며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과 닮아 있습니다. 사랑하라는 메시지와 함께 우리가 경계하고 조심해야 할 계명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모든 것을 살아있는 사람의 삶 속에서 이루어져야 함을 보여주셨고 오늘 그 계명에 해당하는 것을 풀어주십니다. 그 핵심은 이렇습니다. 모든 탐욕을 경계하여라.
십계명은 단 10개의 목록을 가지고 있지만 사람의 삶은 그 틀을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이 잘못으로 향하는 이유는 탐욕 때문입니다. 때로 이 탐욕은 사람들에게 본능처럼 여겨지고 설명됩니다. 그러나 이 탐욕은 허기짐에서 나오며 비교를 통한 통로를 가질 때가 많고 없는 것을 느끼고 그것을 채우기 위한 감정과 노력으로 죄로 발전하게 됩니다. 느낌을 능력으로 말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정확히 그것은 결손과 빈곤에 대한 사람의 약함과 불안함에서 등장합니다. 사람을 근본부터 죄인으로 보는 시선들도 여전히 많지만 우리는 하느님의 모습으로 지어내신 사랑의 능력을 본능으로 타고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한 부자의 허망한 노력과 죽음을 통해 사람들을 가르치십니다. 내가 마련해 둔 것은 누구 차지가 되겠느냐? 탐욕, 욕심으로 불리는 본능처럼 사람에게 자리하고 있는 이 허전함을 스스로 느끼게 될 때 사람은 불만과 불행함을 느끼고 처절한 외로움 속에 갇혀버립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눈으로 앞을 보지 못하고 자신만을 들여다보고 누구의 사정도 자신보다 더 중요할 수 없게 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무서운 것은 우리의 근본을 잊어버리고 자신의 좋은 모든 부분을 그 작은 결함 하나에 모두 무너뜨린다는 것입니다. 한가위만 같아라. 먹을 것에 대한 걱정을 더는 날, 그래서 나누어 먹음이 얼마나 좋은 일이고 행복한 날인지 이미 알았던 조상들의 한가위는 그래서 더도 덜도 말고 딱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싶은 날이었습니다. 복음의 한 면을 조상들로 표현되는 옛 사람들은 깨닫고 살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날을 그 넉넉한 나눔의 날로 기억하고 실천하며 하루를 보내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누군가의 보름달이 되기를 소망하며 오늘을 보내고 기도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